시술 전에 왼쪽 사진을 보시면은 퇴행성 관절염으로 인해서 하얗게 뼈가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? 주위에 흰색으로 보이는 것이 정상 연골이고요. 가운데 구멍이 뻥 뚫려서 살색 뼈가 돌출되는 것이 바로 퇴행성 관절염인데요. 중간에 이제 시술한 사진이 보시면 이렇게 구멍을 여러 개 뚫어서 벌집같이 되어 있죠. 근데 시술 후 6개월째 찍어 보니까 이 골수가 나와서 그 안에 치유 성분이 재생이 되지 않는 연골을 잘 재생한 것을 관절내시경 사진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요약을 하자면은 이 골수자극 재생술은 어깨 회전근개 힘줄이라든지 무릎 연골이라든지 저절로는 재생이 되지 않거든요.
네.
뭐 노화로 되었던 외상으로 되었던 일단 손상이나 파열이 되면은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재생이 안 되는 것을 인위적으로 내 몸의 치유력을 이용을 해서 재생을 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.